혈관 청소부 양파. 왜 먹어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여러분, 혹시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진 채소가 뭔지 아세요? 바로 우리 식탁에 흔히 오르는 양파입니다. 오늘은 이 평범한 듯 특별한 양파가 우리 혈관 건강에 왜 그렇게까지 좋은지 그 놀라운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장 양파를 드시게 될 거예요. 양파가 혈관 건강의 핵심 수호자로 불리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강력한 항산화 성분, 퀘르세틴 덕분입니다. 이 퀘르세틴은요, 마치 우리 몸속 혈관 벽에 붙은 묵은 때와 녹을 닦아내는 청소부와 같아요. 혈관 벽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은 물론 나쁜 콜레스테롤, 즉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춰줍니다. 반면에 혈관을 지켜주는 좋은 콜레스테롤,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늘려주는 기특한 역할까지 하죠. 이처럼 퀘르세틴은 혈관을 튼튼하고 깨끗하게 만들며 뛰어난 항염증 효과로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. 놀라운 사실은 이 귀한 퀘르세틴이 양파의 껍질에 특히 풍부하다는 점. 이제 껍질도 버리지 마시고 국물 육수로 활용해보세요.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양파 특유의 톡 쏘는 매운맛을 내는 유화아릴, 그리고 그것이 변환된 알리신 성분입니다. 이 알리신은 우리 몸에 흡수되면 혈관을 시원하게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. 마치 꽉 막힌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것과 같죠. 이보다 더 중요한 효능은 알리신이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관을 막는 혈전 형성을 방지하고 이미 생긴 혈전까지 녹여 없애는 섬유소 용해 활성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. 이 작용 덕분에 혈액의 점도가 낮아져 맑고 깨끗하게 흐르기 쉬운 상태, 즉 끈적이지 않는 청혈 상태가 됩니다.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순환기 질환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알리신의 힘이죠. 게다가 양파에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크롬 성분도 들어있어 인슐린의 작용을 촉진합니다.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이어 혈당 관리까지. 양파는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 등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이만한 슈퍼푸드가 없습니다. 오늘부터 양파를 꾸준히 섭취해서 깨끗하고 건강한 혈관으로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